어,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인데 오늘은 이제 주보에 어, 본문들이 다 있습니다. 자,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음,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어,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제목처럼 정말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고 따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어, 일 년 전쯤에, 한 일 년 전쯤인 것 같아요. 제 후배 목사가 갑자기 죽었습니다. 어, 월요일 새벽기도 마치고 우리 교회 집사님 몇 분과 함께 농구를 하고 잠시 앉아서 쉬는데 이제 심정지가 온 거죠. 심장마비가 온 거죠. 그래서 쓰러졌습니다. 어, 그렇게 그냥 죽고 말았어요. 삼십 대 목사였습니다. 어린 두 자녀와 사모만 남겨놓은 채, 또 사모는 제 제자였어요. 그렇게 죽고 말았습니다. 어, 게다가 같이 운동한 집사 중에는 이제 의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 옆에 계셨는데도 살리지를 못한 겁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죠? 하나님 위해 살겠다고 신학교 간 후배를 거기다가 이제 젊은 아내와 두 아이를 남겨놓고 그렇게 데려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살다 보면 우리도 이런 경우를 종종 만나게 됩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이들을 갑자기 잃기도 하고 아무런 잘못도 없이 환난을 만나기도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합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회사에서 해고 통지를 주기도 하고 정말 악착같이 열심히 벌었는데 사기를 당해서 다 날리기도 합니다. 이제 좀 살만하다 싶으면 큰 병에 걸리게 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시험 치려고 하는데 그날 너무 아파서 시험을 망치기도 한다라는 거죠. 나는 조심히 운전했는데 옆에 있던 차가 나를 받아버리기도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딱 준비하는데 아내가 들어오더니 어, 얼굴 표정이 별로 안 좋습니다. 무슨 일 있냐 그러니까 후진하다 차를 긁었대요. 그러니까 <laughs> 이런 일들이 늘 아는 길인데도 그랬다라는 거죠. 살다 보면 이런 일들을 당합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많이 직면하게 되는 거죠. 그때 나도 모르게 이런 푸념이 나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첫째, 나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도 그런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는 환난을 만나면 안 됩니까? 모든 고난과 환난은 나만 비켜가야 합니까? 그렇지 않죠. 비가 오면 옆 사람만 비 맞습니까? 나도 맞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환난과 아픔을 나만 안 겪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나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어도 이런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모든 환난과 고난이 없는 게 아니죠. 간혹 가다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는 분들은 이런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 믿는데 도 왜 이런 일들이 저에게 생깁니까? 자, 그런 분들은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고 따지게 되죠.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도 이런 환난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자, 오늘 성경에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가 이제 해산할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출산할 장소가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태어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방 하나 못 마련해 줍니까? 마련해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도 마리아도 이런 난관을 만났다라는 거죠. 마리아는 처녀의 몸으로 잉태를 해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오해도 많이 받았고 사랑하는 약혼자 요셉으로부터 버림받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좀 뒤를 좀 봐주셔야 되는데 출산한 날까지 자, 방이 없어서 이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날도 너무 춥습니다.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서 출산하게 되는데 자, 이 신세가 얼마나 처량합니까? 여성분들이라면 지금 마리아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 하나님 도대체 이럴 수 있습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도 이런 고난을 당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런 죄 없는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환경을 만났다는 거죠. 자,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 그랬다면 우리들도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한다고 어떤 특권을 누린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아픔을 겪었죠. 오해도 많이 받았고 출산할 때도 고통을 받았고 아들을 먼저 보내는 십자가에 죽는 모습을 바라보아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이랬다면 우리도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세요? 라고 따지고 싶을 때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나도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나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나만 뭐 특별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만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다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죠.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겪는 게 우리 인생이죠. 생즉고라 하죠. 삶이 즉 고통이라는 거죠. 우리 인생살이 우리 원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 인생이죠. 아니 그러면 하나님 믿는 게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믿는 게 낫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죠. 아무리 고난과 환난과 아픔이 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그 고난과 환난과 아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보고 넌 내 새끼니까 내가 책임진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어도 환난과 고난과 아픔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죠. 그래서 내가 만나는 고난을 하나님 이기게 하십니다. 자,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여러분이 그 억울한 상황을 못 이겨냅니다. 억울함과 원망과 분노 속에 지내게 되죠. 삶은 너무 불공평하다고 불평하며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기에 그 고난과 한 환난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상황을 만났다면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인간인 이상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그 모든 환난에서 이기게 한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그 환난과 아픔을 만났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있는 마음 그대로 토해내는 거죠. 여러분이 속상하다면 하나님 앞에 속상하다고 말을 하고, 억울하다면 억울하다고 말을 하고, 화가 나면 화가 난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앞에 이제 토해내라는 거죠. 자, 일부 교인들은 그럴 때도 감사라고 합니다. 욥은 그럴 때 감사해서 하나님의 복 받았으니 집사님 그래도 감사하십시오라고 말을 하는데 아, 정말 감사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때도 억지로 감사해야 합니까?
감사 안 하면 상황이 더 나빠질까 봐. 그래도 감사해야 하나님 복 주실 것 같아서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억지로 감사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다 알거든요. 내 속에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입술로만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다 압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 있는 마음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토해내야 합니다. 억지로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싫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나를 괴롭히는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상처를 주지도 않았는데 내 스스로 하나님께 상처를 받아버립니다. 성도님들 가운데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때문에 하나님께 상처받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세요? 라고. 자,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나가서 화가 날 때는 하나님 앞에 화도 좀 내야 돼요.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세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이제 토해내면 그때 시간이 흐르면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기 시작합니다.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는 사람은 사람 앞에 안 토해내요. 그런데 속에 끙끙 앓고 있는 분들은 언젠가는 사람들에게 터집니다. 오 년, 십 년, 이십 년이 흘러도 내 안에 그 아픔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괜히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하나님께도 삐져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집니다. 그래서 어, 너무 힘든 상황을 직면했을 때는 그냥 있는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저는 화가 날 때는 화가 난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 미울 때는 저 사람 밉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려고 하는데 힘들다고 어, 목사님 내가 왜 이런 걸 다 참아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따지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참 따지고 불평하고 내어놓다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정리해 주시는데 속으로 꽁 담고 있으면 이게 상처가 돼서 안 없어지는 거죠. 하나님 앞에 풀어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억울함을 토한다고 해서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불평한다고 하나님은 나에게 실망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그렇게 속 좁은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히려 나의 모든 걸 다 받아주실 수 있는 분이죠. 나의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감추려고 하면 안 돼요. 다 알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 내려놓는 것.
도대체 하나님 왜 이러세요? 라는 환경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그냥 내 솔직한 마음 그대로 토해내는 거죠. 이 기도를 잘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보면 하나님, 저 완전 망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를 토해내요. 그러니까 가식이 없죠. 하나님과 가까운 거죠. 그러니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순간을 만나면 하나님께 솔직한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하십시오. 상한 내 심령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 아프고 화나고 억울한 심정을 자, 다 말하다 보면 자, 그때 내 안에 위로가 몰려옵니다. 그럴 때 내 마음에 가시가 남지 않게 되고 내 마음에 상처가 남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울부짖다 보면 화가 나는 상황들을 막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하나님 나를 어루만져 주심을 느낍니다. 이 사람의 위로하고 달라요. 사람의 위로는 순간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울며 매달릴 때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는데 그 위로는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이건 경험해 봐야 합니다. 사람 붙들고 하소연하는 사람들, 전화기 붙들고 하소연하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 위로를 경험하지 못하죠. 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이 말씀을 그대로 접하게 되는 거죠. 내 애통하는 마음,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심을 이제 경험하게 되죠. 그럴 때 이제 내 안에 서서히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세요? 라는 순간을 만나면 나도 그럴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다음 하나님 앞에 내 속상한 마음 그대로 이렇게 올려드려야 합니다. 자, 그럴 때 내 안에 서서히 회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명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렇다고 내가 망했는가? 과거의 환난과 억울한 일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이 망했습니까? 여러분이 뭐 잘못된 게 있습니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마리아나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잘못된 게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요셉이 형들에게 노예로 팔립니다. 아버지 편애 때문에 내가 피해를 입은 거죠. 보디발 아내를, 아내는 자신을 감옥에 가두어 버렸죠. 너무 억울하죠. 그래서 요셉이 잘못된 게 있습니까? 아니죠. 모세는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해 우발적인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데 그로 인해 광야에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그것으로 끝이 났습니까? 아니죠. 야곱은 삼촌에게 속아서 십사 년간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야곱이 잘못된 게 있습니까? 아니죠.
다윗도 아무런 잘못 없이 광야에서 십여 년 사울에게 쫓겨다녔는데 그로 인해 다윗이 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그동안 만난 억울한 일들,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운 순간들로 인해 여러분이 잘못됐습니까? 아니에요. 지금도 그대로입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만 붙들게 되었을 겁니다. 우리나라 씨씨씨 설립자가 우리 김준곤 목사님이신데, 이제 그분의 이제 저는 실물은 보지 못했지만 사진으로 우리 목사님을 여러 번 봤습니다. 사진 속의 목사님은 참 온화한 모습이어서 저는 어, 굴곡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 김준곤 목사님 일대기를 제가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김준곤 목사님은 이제 어머니와 형 세 명이 급사해서 갑자기 죽으신 거죠. 어린 시절에는 이 동생이 불꽃놀이 하다가 이 잘못해서 불에 타 죽었어요. 그걸 보게 됩니다. 또 다른 동생은 벌목장에서 놀다가 나무가 쓰러지는 바람에 그 나무에 깔려 죽었습니다. 육이오 때는 아버지와 사랑하는 아내가 공산당에 끌려가 죽는 것을 봤습니다. 한동안 고난이 없나 했더니 이제 전쟁 후에는 사랑하는 동생이 딸 넷을 남겨두고 간암으로 죽었습니다. 일 년 후에는 사랑하는 딸이, 김준곤 목사님 딸이 이제 위암으로 고통을 받다가 두 딸을 남겨두고 또 돌아가셨죠. 그 다음에는 동생이 죽고 제수씨가 연달아 죽고, 이제 글을 쓸 당시에는 막내 동생이 간경화로 시한부 삶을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죠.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죠? 김준곤 목사님, 우리 대학생 선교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습니까? 뭔 잘못이 있다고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 거죠? 김준곤 목사님은 충분히 하나님께 따질 자격이 있죠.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아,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 고난의 연속의 삶을 살았지만 목사님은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웠고 그의 영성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대학생들과 제자들을 길러냈죠. 우리 김종곤 목사님이 길러낸 제자들이 바로 우리 온누리교회 하영주 목사님, 사랑의 교회 옥한흠 목사님, 지구촌교회 이동원 목사님, 어, 남서울 은혜교회 홍정길 목사님, 그리고 지금 이랜드 이제 설립하신 박성수 회장님이죠. 오히려 그 환경 가운데서도 이런 큰 제자들을 길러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백성은 절대 안 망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환경 속에서도 망하지 않죠. 오히려 그것들을 통해 더 새롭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명심해야 할 세 번째 것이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리 힘든 일을 만나도 결국은 더 잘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고난을 만나도 여러분 결국은 잘 됩니다. 아니 오히려 더 잘 됩니다. 자, 마리아가 출산할 당시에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지만 그녀의 이런 드라마틱한 장면이 이제 모든 이들에게 감명을 줍니다. 그때 양치는 목자들이 와서 천사의 소식을 전하고 동방박사 세 명이 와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내면서 경배합니다. 위로해 주는 거죠. 위로가 컸을 겁니다. 마구간이었으니 그 위로가 더 컸을 거라는 거죠. 자, 오늘날 성탄 카드를 돌리면 예수님의 그 장면들이 다 있습니다. 빈방 있습니까? 라는 연극도 있죠. 그것을 소재로 다루었죠. 저는 오늘 이 대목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있고, 그리고 가장 낮은 곳에 임하신 그 예수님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이렇게 낮은 땅에 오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도전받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배우게 된다는 거죠. 요셉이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 결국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았지만 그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야곱은 사기당했지만 그로 말미암아 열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틀이 되죠. 다윗은 도망다니면서 지은 글이 시편이죠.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찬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시를 적게 되었고, 그가 위대한 왕 다윗으로 어, 세워지기 위한 훈련을 받게 된 거죠. 여러분, 억울한 상황이지만 망하게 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더 잘 되었다라는 거죠. 저도 인생에 힘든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화나고 억울하고 정말 하나님이 내 곁에 안 계시는 것 같고 저를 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을 만났는데, 하지만 그 덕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전 고난이 없었으면 예수님을 안 믿었을 거예요. 그 고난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했고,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 어, 순간순간 살아오면서 많은 힘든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 부족한 모습이 다듬어지기 시작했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죠. 개척도 그랬기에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순간이 여러분 인생에, 인생에 있었고 앞으로 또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하지만 그로 인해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것. 잘 되면 잘 됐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있는 환난을 통해서도 여러분을 잘 되게 하십니다. 자, 로마서 오 장 삼 절 말씀, 사 절 말씀이 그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이 당시에는 힘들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환난 때문에 인내를 배우는 거죠. 여러분, 믿음은 인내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인내하지 못하죠. 여러분 성격대로, 내 성질대로 다 해버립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죠. 하지만 환난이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주고 그 인내가 결국 소망을 이루는 자리까지 가는 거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자, 주께서 주신 결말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결말은 해피엔딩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러분에게 자비하시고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제 과거를 돌아봐도 그런 것 같아요. 이상하게도 제가 당한 억울한 일, 나중에 가보면 그게 오히려 잘 돼 있는 거예요. 그 억울한 일 때문에 내 잘못, 내 실수, 내 죄들도 나중에 가보니까 그게 다 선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의 억울함도 저의 실수도 결국은 잘 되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죠. 이게 정말 신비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뒷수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늘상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당한 고난, 실수, 잘못, 죄 등을 잘 수습해서 나중에 가보면 잘 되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은 저만을 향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어도 지금은 괴로워도 나중에 가보세요. 잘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힘든 적이 있었죠. 어려운 적이 있었죠. 지금 어때요? 그 때문에 망했습니까? 아니죠. 그것 때문에 내가 다듬어져서 지금 내가 오히려 더 잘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것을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자, 우리는 모든 일들이 협력해서 선이 됩니다. 여러분의 억울한 일, 여러분의 상처와 아픔들, 여러분이 당한 고난과 환난, 그리고 여러분의 실수, 잘못, 부족함, 자, 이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잘 반죽이 되어 가지고 결국에는 선이 됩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고 하는 그 사건도 여러분 지금은 힘들지 몰라도 나중에 가보면 알게 됩니다. 결국 선이 되었다라는 것을. 자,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뒷수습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고난과 환난과 억울한 일들을 만나면 정말 재수가 없다고 이야기하죠. 운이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결국 전화위복이 됩니다. 결국 우리 인생을 풍성하게 하는 밑거름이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오늘 이 하루를 인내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억울한 일도, 환난도, 내 실수도, 내 죄도 결국은 잘 되게 하십니다. 이 사실 믿으십니까? 아멘. 자, 지금 무엇이 여러분을 힘들게 합니까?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마음이 들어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 뭐 나라고 예외 있는 건 아니에요. 나도 어려운 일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마음 그대로 끙끙 앓기보다 하나님 앞에 토해내면 돼요. 하나님께 퍼부으십시오. 하나님께 화를 내세요. 화가 나면 하나님 감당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일로 인해 여러분 절대 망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결국 잘 될 겁니다. 협력해서 선이 될 겁니다. 오히려 그로 인해 더욱더 단단한 믿음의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라는 상황 속에서도 이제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 시간 우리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이 찬양을 우리 같이 한번 했으면 하는.